다양한 박스를 구매하도록 유도하기 위한 어, 파니니의 상술이라고 볼 수밖에 없겠고요. 컬렉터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NBA카드 박스의 종류에 대해서 안내 드리려고 해요. 같은 브랜드라고 할지라도 다양한 이름으로 발행되는 박스의 이름 때문에 너무 많은 혼동이 오고 어렵고 뭐가 뭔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실제로 댓글로 너무 헷갈리니까 이거에 대해서 정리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요청을 주신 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왜 이렇게 이름이 다르고 구성이 다르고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 건지 설명드리려고 하고요. 카드 회사에서는 기본적으로 그들의 유통구조나 타겟으로 삼고 있는 소비층을 기준으로 삼아서 다양한 이름으로 박스를 발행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박스는 hobby box와 retail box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hobby box는 전문 카드샵에서 구할 수 있는 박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카드샵에 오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카드 수집을 어느 정도 전문적으로 꾸준히 진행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들의 눈높이와 니즈에 맞춰서 조금 더 고가의 확률도 좋고 나오는 카드들도 많은 구성으로 만든 게 hobby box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hobby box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카드를 더 많이 얻을 수 있고 희귀한 확률의 카드, 조금 더 좋고 비싼 카드를 뽑을 수 있는 확률이 더 높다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그에 맞춰서 비싼 가격이 부담스러울 수 있다라는 점이겠고요. hobby box는 그냥 hobby box라고 이름 붙여져 있는 게 기본인데 최근 몇 년 사이에 파니니에서 hobby box의 종류를 여러 가지 이름으로 나눠서 발행을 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Fast Break라고 하는 박스를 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처음에는 뭐 이렇게 빨리 뜯을 수 있는 박스인가? 아, 박스에 팩이랑 카드가 몇 장 안 들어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이 Fast Break 박스에서만 얻을 수 있는 카드들이 있습니다. 디스코 프리즘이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표면에 기존의 hobby box에서 나오는 프리즘의 패턴과는 다른 독창적인 패턴을 가진 카드들이 Fast Break 박스에서만 나오게 되고요. 초이스라고 하는 박스도 있습니다. 박스에 한 팩만 들어있어요. 가격도 훨씬 비싸기 때문에 리스크가 너무 큰 박스인데 좋은 카드를 뽑기만 한다면 뭐 아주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고, 초이스 같은 경우에는 프리즘을 기준으로 하면 blue, yellow, green, tiger stripe, red scope, green scope, nebula 프리즘 같은 경우는 이 초이스 박스에서만 나오는 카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프리즘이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발행하는 다양한 배수 카드를 hobby box에 전부 다 집어넣는 게 아니라 어떤 종류는 Fast Break에서만 나오게 하고 어떤 종류는 초이스 박스에서만 나오게 하고 다양한 박스를 구매하도록 유도하기 위한 어, 파니니의 상술이라고 볼 수밖에 없겠고요. 저희가 보통 포틀이라고 부르는 First Off the Line이라고 하는 hobby 박스도 있습니다. 쉽게 풀어서 얘기하면은 초회 한정판 정도로 얘기할 수 있겠는데요. 파니니 홈페이지에서만 판매를 하는 박스예요. 그리고 이 포틀 박스에는 일반의 hobby 구성과는 다른 포틀에만 들어있는 카드가 한 장씩 꼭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엔비에이카드 시장이 커지면서 파니니에서는 늘 중국 시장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아예 중국의 가장 유명한 오픈마켓 티몰의 이름을 따서 뭐 셀렉트 티몰, 옵틱 티몰 이런 식으로 중국에서만 발행되는 hobby 박스도 중국 사람들이 빨간색, 금색, 그리고 팔이라는 숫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티몰에서 나오는 카드들을 보게 되면은 뭐 Red Wave, Gold Wave, 여든여덟 장 한정, 여덟 장 한정 이런 식으로 발행되고 있습니다. 이 스포츠 카드 마켓에서 우리나라 컬렉터들의 힘도 어서 빨리 커져서 카드 회사에서 프리즘 지마켓 이런 식으로 발행하는 날이 꼭 오기를 희망해 봅니다. 뭐 프리즘 쿠팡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retail 박스는 카드 전문점을 제외한 일반 소매점, 마트 등에서 판매하는 카드를 의미해요. 물론 최근에는 hobby 박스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카드샵에서도 hobby 박스뿐만 아니라 retail 박스를 뭐 되려 더 많이 취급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retail 박스의 본질은 저희가 흔히 가는 마트나 아마존 같은 retail 사이트에서 좀 더 대중적으로 판매하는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retail 박스가 유통되는 대표적인 체인으로는 월마트와 타겟을 들 수 있는데요. 월마트는 월마트대로, 타겟은 타겟대로 발행되는 박스의 이름이 또 달라지게 됩니다. 월마트에서는 대표적으로 행어 박스 그리고 blaster 박스라는 것을 발행하고 있고요. 행어 박스로 발행되기도 하고 행어 팩으로 발행되기도 합니다. 팩 같은 경우는 부르는 이름이 되게 다양한데요. 한 팩 안에 카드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뚱뚱하다 그래서 fat pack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가격에 비해서 가성비가 좋다라고 해서 value pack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cello pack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리고 blaster 박스 같은 경우는 보통 박스 안에 여섯 팩 정도가 들어있고 사인카드나 저지카드가 한 장 정도는 보장되는 구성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타겟에서만 발행되는 카드는 메가박스라는 이름으로 발행되고 있는데요. 메가박스는 월마트에서 발행되는 행어박스나 blaster 박스보다는 조금 더 가격도 비싸고 카드도 조금 더 많이 들어있어요. Blaster 박스의 정가가 보통 십구 점 구구 달러인데 메가박스 같은 경우는 보통 사십구 점 구구 달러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hobby에서 보셨던 것처럼 또 이 retail 박스에서만 나오는 카드 종류들이 따로 있습니다. 프리즘을 예로 들면 그린 프리즘 같은 경우는 월마트에서 발행되는 행어 박스나 행어 팩, blaster 박스에서만 얻을 수 있고요. 오렌지 아이스 프리즘이나 핑크 아이스 프리즘 같은 경우는 타겟에서 발행되는 메가박스에서만 또 얻을 수가 있습니다. 스포츠카드와 관련 용품을 취급하는 유명한 샵 중에 파나틱스라고 있는데요. 이 파나틱스에서만 발행되는 Retail 박스도 따로 있어요. 파나틱스 박스라고 부르는데요. 마찬가지로 이 박스 같은 경우는 파나틱스 홈페이지에서만 구할 수가 있고, 이 박스에서만 나오는 뭐 Green Ice Prizm 이런 것들이 또 따로 존재하게 됩니다. Retail 박스의 장점은 아무래도 조금 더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이 매우 저렴하기 때문에 카드 수집을 라이트하게 즐기시는 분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상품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서 Hobby Box 가격을 처음 보시면 너무 부담을 느끼실 텐데, 처음 시작하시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Retail 박스부터 접근해 보시면 큰 부담 없이 시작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저희 같은 유부남들은 저희 맘대로 취미에 돈을 마음껏 쓰기가 어렵잖아요. 그런 상황에서도 어쨌든 이 취미 생활을 이어나가는 데는 Retail 박스가 가장 적합한 선택이 될 수도 있겠고요. Retail 박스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뭐 희귀하거나 아주 비싼 카드들을 뽑을 확률이 훨씬 낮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더 비싼 카드에서 더 좋은 카드를 뽑을 확률이 높고, Fast Break에서 나오는 디스코 프리즘이 retail에서만 나오는 그린 프리즘보다 훨씬 비싼 이유는 어찌 보면 당연하다고밖에 볼 수 없겠습니다. 같은 시즌에 하나의 브랜드로 발행된 카드라고 할지라도 hobby와 retail로 나눠지고, hobby는 hobby대로 또 나눠지고, retail은 retail대로 또 나눠지고, 각각의 박스 종류별로 그 박스를 오픈해야지만 나올 수 있는 카드가 이렇게 따로 있다라는 거는 엄청난 이 상술을 부리고 있다. 그렇다 보니 이렇게 다양하게 스포츠 카드를 접하시는 분들께서는 나는 뭐 전문 컬렉터니까 hobby만 해야지, 나는 버젯이 정해져 있으니까 retail만 해야지, 뭐 이런 경우는 거의 없고, 이제는 hobby와 retail을 완전히 넘나들면서 수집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것 같아요. 같은 브랜드라고 할지라도 박스의 이름이 다양하고 그 박스가 어떻게 나눠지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